이만규 대구시의회 의장이 역사 바로 알기 일타 강사로 나섰습니다.
대학에서 역사학을 전공하지 않았지만 역사에 대한 깊은 애정과 관심으로 수십 년간 독학으로 공부해온 우리 민족의 상고사에 대해 세 차례 특강을 했는데 강의 수준이 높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 시간을 다 하는 게 아니고 중간에 끝낼 수도 있습니다.
이만규 대구시의회 의장이 우리 민족과 중국의 고대 역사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대구교통공사 임직원을 대상으로 진행한 우리 역사 바로 알기 세 번째 강연.
아, 이건 우리 거다 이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의기장을 부리고 막 자식들하고 막 나오네.
이재하 대구상공회의소 회장을 비롯한 경제계와 학계, 행정 등 다양한 분야의 인사들도 지역사회에 소문난 강의를 듣기 위해 강연장을 찾았습니다.
이게 보입니까? 협덕 이름이 나옵니다. 신지는 벼슬 이름이고 협덕은 이름입니다.
이 특강은 김기혁 대구교통공사 사장이 사석에서 이 의장에게 들었던 우리 역사 이야기를 보다 많은 시민들에게 들려주고 싶다고 생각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협덕은. 태자 분부를 보내서 그래서 신지협덕에 명을 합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제까지 저희가 에, 과거에 고등학교 때 또는 대학에서 배워, 배우질 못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한 강의를 해주셔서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의 그런 찬란했던 그런 문화 역사를 설명해 주시는데 정말 저도 가슴이 뿌듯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강연 내용은 중국과 일제강점기 이후 식민사관의 사학자들에 의해 역사 왜곡이 많았던 상고사.
가족 장군 때 천사백사십삼 년에 훈민정을 만든
이 의장은 학교에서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우리 민족의 자주적인 역사를 시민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어서 역사 강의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창생도주, 이때는 표의문 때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는 전 세계에 따져서 가장 빛나는 찬란한 역사를 갖고 있는 민족인데 그걸 다 잊어버렸어요. 왜? 교육을 해주지 않으니까, 누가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전 세계를 갖다가 아우를 수 있는 어, 그런 우리 민족의 역사를 갖다가 되찾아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만규 의장의 역사 강의에 대한 입소문이 퍼지면서 지역의 다양한 기관단체들로부터 특강 요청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